여자들이 어깨 넓은 남자를 좋아한다고 해서 bulk up 좀 했습니다.
저는 마른 사람이 좋아요.
아, 그래요? 저 오늘 키 180입니다.
아, 정말요?
예.
작은 사람이 좋아요.
아, 그래요? 혹시 그쪽도? 아, 본인은 저 같은 스타일 좋아해요?
아니요.
아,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여기. 저 가오가 죽기 전에 빨리 가르쳐 주십시오. 이 어깨가 좀 있으면 빠질 수 있으니까.
119 남자.
아니, 오늘 왜 이렇게 경찰서 번호를 이렇게 찍어주는지 모르겠네. 아, 알겠습니다. 저는 쉬운 여자가 좋아서 어려운 여자는 재미없네요.
안에 뭐 들어간 거예요?
제 어깨입니다. 만져볼래요?
인형 같아.
가보겠습니다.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 가오가 육체를 지배했어. 가오가 육체를 지배했다. 안녕하세요. 여자들이 어깨 넓은 남자를 좋아한다고 해서 bulk up 좀 했습니다. 특기는 back hug고요. 오늘 키 깔창 껴서 180입니다. 저기 혹시 괜찮으면, 여자들이 좋아하잖아요. 어깨 넓고 키 큰 남자. 아, 키 작고 어깨 좁은 남자 좋아합니까? 아, 그래요? 아, 저는 레즈를 싫어합니다. 왜냐면 제가 많은 여자를 만날 수 없기 때문이죠. 게이가 많았으면 좋겠어요. 그래야 내가 여자를 많이 만날 수 있으니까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
몰카면 덕출이.
네, 오늘 bulk up 기가 막히죠. 운동 좀 했습니다. 아, 어떡해. 우리 송대님께서 별풍선 한 개를, 오, 미치겠다. 리액션. 저 준비 리액션 보여드리겠습니다. 와, 지렸다, 지렸다, 개지렸다. 오, 원래 1일 1가 아니겠습니까? 빰빠라밤빰 빰빠라밤빰 빠라바바라밤 빰빠라밤빰 빠라바바라밤 빰빠라밤빰 빠라바바라밤 감사합니다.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 괜찮으면 사진 한 장 같이 찍으시죠?
몰카하면 덕출이.
놀라주셔서 유튜브 촬영하고 있어가지고. 네. 나 상처받았어요. 대놓고 나 너무 싫어하더라고. 아니요, 어깨 좁고요. 키 작은 남자 좋아해요. 야, 그 혐오스러운 눈빛 잊지 않겠습니다. 카메라 보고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. 이쁜 각도로 해줘요.
이렇게 뒤로 하죠.
뒤로? 나 뒤로 하트 해줘. 기왕이면. 하나, 둘, 셋. 안녕. 아니, 나 이거 해줘야지. 우리 나도 이쪽 해줘야지. 안녕. 고맙습니다. 이쁘게 찍어드릴게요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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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깨 깡패입니다.
아니, 다 유튜브 한다고 해요.
아, 그래요? 아, 그럼 홍보해드려야죠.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. 저는 롱보드 컨텐츠를 하고 있는 롱보드 라이더 유지라고 하고요. 롱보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오.